뽀뽀뽀 친구.
안녕 친구들, 점핑맨과 함께 좋아요, 구독 누르자!
안녕하세요. 가족운동놀이 전문가 김석주입니다. 오늘은 민첩성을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 테스트 중에 하나인 사이드 스텝 테스트를 할 겁니다. 아이 앞에 선 세 개가 필요합니다. 실제로는 일 미터 이십, 일 미터 이십, 총 이 미터 사십의 거리에서 테스트를 하게 되고요. 성인들은 그 선을 발로 넘으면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. 아이에게 설명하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아이들은 가서 터치만 하고 오면 됩니다. 재미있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얼마나 빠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십 초 동안 얼마나 많은 터치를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건데요. 어, 처음에는 많이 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더 빠르게 움직이기 위해서 자기의 움직임을 계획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. 운동 능력뿐만 아니라 생각의 깊이도 훨씬 더 깊어질 것입니다.